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뉴보텍 말씀드립니다. 자, 이 뉴보텍이 말이죠. 아, 이게 어떤 그 시대 흐름을 타는 아, 총대장 역할을 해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은 단순히 더블 정도 시세가 났기 때문에 물량이 나올 것이다, 이런 순진한 생각보다는 좀 더 크게 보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는데요. 예, 우리가 그런 목표를 어디다 둬야 될 건지, 그리고 왜 그런지, 그리고 어떤 경우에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소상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좋은 매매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를 하나 말씀드리니까 참고하셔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뉴보텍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뉴보텍은 제가 매일 방송을 드릴 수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여하튼 꾸준히 한번 드려보려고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판단을 드리겠지만 이게요, 이 테마주라는 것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순간적으로 급변을 하는 경우가 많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제가 텔레그램에서 장중에 수시로 여러분들에게 예, 판단을 드릴 거예요. 뭐 변화된 판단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주식시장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입장이라고 꼭 문자 주셔서 텔레그램에 입장하시고요. 앞에다 뉴보텍 입장, 네, 이렇게 종목명까지 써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일봉상으로 이제 더블 정도를 냈어요. 근데 이걸로 그냥 끝이라고 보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뭐 대한민국 전체에서 이곳저곳에서 싱크홀 계속 발생하고 있고요. 어, 노 하수관 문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터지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 대선하고도 같이 이제 맞닥뜨려 있기 때문에 네, 이런 건에 대한 정책 이슈건도 작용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외인들이 매도하지 않느냐. 네, 외인들은요, 여러분 비중이 지금 그 일 점 몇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일 점 몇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외인 비중은 절대 생각하지 마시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우리가 지금 그 주봉 같은 경우로 보면은 큰 대형 시세를 나타냈던 적이 이때 있었죠. 이천십육 년, 십칠 년 해가지고 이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일곱 배 시세 정도 냈습니다. 지금 이제 더블 정도 낸 시세인데, 시대적으로 지금 싱크홀건이 곪아 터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라고 한다면 이제 두 배 시세로는 절대 끝나진 않죠. 그러니까 아마 요것도 이제 그때 당시에 주봉입니다만은 주봉으로 이런 커브의 그 상승 삼파를 전부 그 상승 삼 파로 진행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주봉상으로. 그 이제 일봉상으로 보면 이렇게 치고 올라가다가 이걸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치고 올라가다가 조정 겪어도 뭐 이런 정도, 이런 패턴으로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이건 백 퍼센트 확실한 건 아니죠. 중간중간 제가 판단을 드려야 되겠지만은, 어, 지금 현재는 그럴 만한, 그럴 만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겁니다. 지금 거래가 천사백만 주, 하루에 천사백만 주 거래 터지면 이건 많이 터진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 그러나 상장 주식수의 몇 배 정도의 상투 거래를 찍고 마무리되는 그런 종목들 꽤 있었어요. 그러니까 상장 주식수만큼 거래됐다고 그래가지고 이것이 상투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만큼 이번 이슈는 워낙에 초강력 이슈고 타임을 잘 탄 이곳저곳에서 이제 터지는 그런 싱크홀권의 모멘텀을 가지고 볼 때 한두 배로 만족할 수는 없어요. 그야말로 사상 초유 사태입니다. 여기다 대선까지 지금 이제 플러스 됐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몇 배거를 낼 것이냐, 몇 배 시세를 낼 것이냐, 이 부분에 집중하는 게 필요할 수 있는 그런 지금 현재의 뉴보텍의 모습이다. 이렇게 좀 멀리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물량을 터는 단계가 아니라 흔들 때 모아가는 단계로 아직은 보시는 것이 필요할 수 있는 매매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 근데 이제 주식시장은 뭐 항상 변화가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그 보완이 항상 필요합니다. 그 보완은 제가 여러분들께 꼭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요 전번으로 뉴보텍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장중에 변화된 전략이 있거나 실시간 정보가 있다면 바로바로 말씀드리면서 판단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문자 주셔서 보완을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텔레그램 방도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하시죠. 그러니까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뉴보텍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신 분은 제가 초대를 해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갈 거란 말이에요. 네, 아시겠죠? 무슨 말씀인지. 네, 꼭 문자 많이 주시고 같이 한번 베스트 매매를 해봅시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그 대박주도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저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대박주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 몇천 프로, 뭐 열 배, 스무 배 막 이렇게 허황된 말씀을 드리는 대박주는 아니고요. 네, 우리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시세를 낼 수 있고 단기적으로는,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는 대박주입니다. 허황된 대박주에 대한 꿈은 버리는 게 좋고요. 이 종목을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주가는 대개 팔천 원에서 만 한 오천 원 선 정도에 여러분들이 접근하기 좋은 가격대예요.
그리고 변화가 너무 많은 중소형주 일하기보다는 대형주 섹터에서 골랐습니다. 네, 시총은 칠천억에서 일조 삼천억 정도의 종목이에요. 자본 총계는 한 일조 오천억에서 이조 오천억 정도의 안정적인 구도를 갖고 있는 그런 대박주입니다. 우리가 우량한 종목에서 선택이 좋죠. 네, 그 종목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 투자 기간은 이 내지 사 개월 정도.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핵심은 그럼 뭐냐? 네, 여러분들 뭐 상호관세 이 건 때문에 상당히 어려워하십니다. 이 상호관세 악재를 회피할 수 있는 정도의 모멘텀 있는 종목이고요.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대형 정책의 수혜가 있습니다. 초대형 정책인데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안정적이고 그러면서 대박을 내야지, 불안정하면서 대박을 내는 것은 상당히 그 반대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중에서 골라봤어요, 여러분. 자, 먼저 그러면 우리가 주봉 차트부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네, 주봉 차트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자, 요런 식입니다. 네. 이미 대바닥을 찍고 상승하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급등을 해버린 것은 필요가 없어요. 하락에서 상승 전환하는 초기 단계의 종목으로 어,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종목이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수급을 우리가 봐야죠. 근데 뭐 외인 기관이라든가 이런 메이저 수급이 일단 좋아야 된단 말이에요. 수급을 보면 이런 정도 모습입니다. 이미 초록색의 기관은 매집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외인 순매수 전환 초기 국면입니다. 여기 보신 바와 같이, 그죠? 네, 외인이 네, 빨간 선이죠. 아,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 전환 초기 국면이죠. 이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에, 기관은 계속 매수를 해 가, 들어갈 거고, 에, 외인들이 이제 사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니까 이게 아주 그 아다리가 맞는 거죠, 여러분. 그죠? 네. 그럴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걸 좀 보셔야 되겠고요. 실적을 보면은, 자, 여기 좀 흐릿하게 보이지만은 아, 꾸준하게 실적이 점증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특히 그 이천이십이 년도 어, 요때죠, 요때. 예, 요때부터 turnaround 흑자 반전해서 이 추세가 계속 지속이 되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하는 게 좋죠. 그리고 상호 관세의 영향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섹터예요. 그래서 여기에 강점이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이번에 이제 대선 치르게 되죠, 여러분. 이 대선 관련해서 정책 수혜가, 국가적인 건의 정책 수혜가 나올 겁니다. 예. 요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 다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 거예요. 대선 관련 정책 수혜까지 지금 현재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걸 크게 기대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주총에서 대변신을 확약을 이미 했습니다. 이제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전에 그 주주총회, 주주총회 공시에서 주주 환원을 대폭 확대한다는 그런 건에 확약을 했어요. 그리고 지배구조도 대폭 개선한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게 주주 친화적인 모멘텀까지 작용이 되면서 주가를 올릴 만한 거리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예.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예, 엔화 강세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엔화 패턴이 어떻게 됩니까? 막 이런 정도로 엔달러 환율 어, 대단히 이제 이렇게 하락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 엔화 강세가 지금 현재 그 시현이 되고 있다는 얘기인데, 트럼프 들어오고서부터 결국 달러는 좀 약해지고 엔화가 초강세를 보이면서 이건 모멘텀으로 실적이 대폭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엔화 초강세의 강력한 그런 종목이다. 이걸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에게 꼭 그 진입 시기, 그리고 비중, 그리고 매도할 때 매도하라. 네, 이런 사인 다 드릴 겁니다. 아, 요 전번으로 대박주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네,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진입 시점, 비중, 그리고 매도 시기까지 해서 확실한 수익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 전번으로 꼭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